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트위터 인수를 완료한 뒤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고 경영진 해고에 이어 전체 직원 절반이 짐을 싸게 됐는데요. 여기에 유엔까지 우려를 표명하고 나섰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윤형 기자.
네, 정윤형입니다.
네, 주말 사이에 트위터 직원들이 대거 해고 통지를 받았죠.
네, 트위터가 대규모 정리해고를 단행했습니다. 전체 인력의 50%에 해당하는 3,700여 명이 해고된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이들은 사전 고지 없이 업무용 이메일 접근이 차단됐고 개인 메일을 통해 해고 조치를 통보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트위터 직원들도 감원 칼바람을 피하진 못했는데요. 정확한 감원 규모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트위터 코리아 전체 30여 명 직원 가운데 4분의 1가량이 해고 이메일을 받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번 대규모 해고 사태와 관련해 유엔은 공개 서한을 통해 머스크가 이끄는 트위터에서 인권이 경영의 중심이어야 한다고 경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트위터가 이미 해고 통지를 보낸 일부 직원들에게 복귀를 요청하고 있다는 소식도 나왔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은 트위터가 성급하게 해고 조치에 나섰고 이 과정에서 핵심 인력 수십 명을 실수로 해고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돌아오라는 연락을 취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네, 이렇게 정신없는 해고가 이루어지는 와중에도 머스크는 트위터의 유료 서비스를 출시했죠.
네, 애플 운영체제 iOS 기기 업데이트 버전에서 블루체크가 붙는 구독 서비스를 공개했습니다. 블루체크는 계정이 진짜 본인의 계정이라는 것을 확인해주는 파란색 체크 표시를 말하는데요. 주로 연예인이나 기업인 등 유명인들의 계정에서 볼 수 있습니다. 월 7.99달러, 우리 돈 약 11,000원을 내면 사용자 이름 옆에 블루체크 마크가 표시되는 방식인데요. CNN 등 미국 현지 언론은 사용자 반발과 미국 중간선거 때문에 실제 출시 일정이 선거 이후로 미뤄졌다고 보도했습니다. SBS Biz 정윤형입니다.